예, 한번 니콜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laughs> 계단식 하락 같아. 그러니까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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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동. 근데 여기 지금 보면은 75%에서 이제 과매도 구간이 이제 100으로 올라붙을 것 같지는 않고, 이게 올라왔으니까 내려와야 될 거 아니에요. 내려오면은 한 0.6달러나. 근데 하여튼 제가 전체적으로 썸네일로 또 어그로 끈 거를 미리 하여튼 죄송, 미리 죄송, 미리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유튜브를 하면서, 그러니까 재작년인가 하여튼 3개월 하고 또 올해 3개월 하고 해서 이제 한 6개월을 했는데 이게 수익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 슬슬 이제 악에 받치는 거지 이게. 댓글은 원래 이제 막아놨을 때는 왜 막아놨었냐면은 마음 편하게 뭐 아무 얘기 막 해도 뭐 어떡할 거야, 뭐 자기들이 떠들 거야. 근데 초반에는 또 사람들이 막 유입이 되니까 막 댓글 달리고 막 난리를 쳤는데 다 떠났어요. 근데 니콜라는 사실 댓글이 안 좋게 달리지도 않아. 왜냐하면 그렇게 마저도 하는 사람이 니콜라 채널 자체들이 거의 없어요. 니콜라만 하는 채널은 아예 없고, 니콜라는 이제 곁다리로 뭐 하다 보면은 이제 이렇게 해서 망가지는 종목도 있다 하면서 그냥 어떻게 보면은 시범 케이스로 이렇게 나오는 그런 스타일이지. 그러니까 제가 한편으로는 하면서도 아이온큐 같은 경우는 조금 여유가 있어요. 그래도 바닥 찍고 5달러에서 한 10몇 달러로 올라오다 보니까 조금 그래도 거기는 뭐 살만한 것 같아. 근데 니콜라는 너무 바닥이고 사실은 이게 뭐 정보를 얻을 때 거의 없어요. 뭐 정보를 얻지도 않으시는 것 같아. 그냥 지금 보면은 거의 그 뭐지? 어플을 지워버렸어. 지금 니콜라 주주분들은 어플을 다 지운 상황이야. 지금 이제 니콜라는 이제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제 뭐 자기 그 어떤 부정을 하다가 맨 마지막에 이렇게 떨어지듯이 이 지금 어플 자체가 없는 것 같아요. 모든 걸 포기했어. 모든 걸 내려놨어. 이제 아예 안 해. 이제 니콜라는 꽝이야. 이제 끝! 이렇게 돼버리니까 제가 하여튼 뭐 껄쩍지근한 상황인데, 여기도 보면은 이게 24, 100만, 1000만인가? 1000만, 억, 10억, 한 200억, 뭐 150억이라고 치면은 이게 생산을 하고, 그러니까는 만들어서 팔고, 그 다음에 한 1년 정도는 delay가 있더라고요. 이게 delay가 왜냐하면 만드는 시간이 있어야 되니까 제품을 만드는데 뭐 못해도 차량이 예를 들어서 한 달에 30대씩 나온다 그러면 1년에 360대잖아요. 360대는 출고할 때 매출이 끊기잖아. 계약할 때도 물론 돈을 받고 계약 선수금을 받고 하긴 하는데 마지막에 이제 금액이 크면은 뭐 4억 정도 되니까 이거를 잔금으로 치든지 아니면은 뭐 렌트로 하든지 해서 매출은 이렇게 일정한 패턴을 두고 찍히는 것 같아요. 게임 회사들도 예를 들면 겨울방학, 여름방학 그때가 또 조금 세고, 이게 이제 어떤 섹터별로 그 매출이 찍히는 그 시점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또 지금 생각해 보니까 약간 패턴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두 번 쉬고 또 한 번 되고 두 번 쉬고 한 번 되고, 그래서 요 실적을 제가 왜 자꾸 실적에 이렇게 자꾸 그 뭐랄까 중점을 두냐면은 제가 그 저기 멤버십 거기도 말씀을 드렸는데 미국 주식이나 외국 주식 같은 경우는 오로지 실적을 따라가요. 그러니까 주식은 흔들릴 수가 있어. 오늘은 100만 원이었다, 내일 70만 원이었고 모레는 120만 원이고 왔다 갔다 흔들릴 수는 있는데 실적이 3, 6, 9, 10이잖아요. 그러면 그 실적에 맞춰서 예를 들어 100만 원짜리 주식이다 그러면은 실적 전날에 70만 원이잖아요. 그러면은 실적이 3월 1일 날 발표하는 순간 바로 100만 원 돼요. 이거는 그냥 법칙이야. 이거는 뭐 니콜라든 뭐 나녹스든 아이온큐든 그게 문제가 아니고 실적에 맞춰서 세팅값이 다시 조정되는 거예요. 0점 조정을 해줘요. 그러면 또 4월, 5월 달 또 overshooting 되겠지. 그럼 6월 달에 실적이 빠가 났어. 그러면 한 120달러, 130달러 갔다가 다시 100달러로 떨어져요. 그리고 또 뭐 7월, 8월에 또 다시 저점 박살 나고 있다가 9월 달에 실적이 예를 들어서 괜찮게 나왔다, 어닝 서프라이즈 나왔다 그러면 다시 100달러로 세팅이 되면서 또 overshooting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어떤 파동을 가지고 위에 이렇게 뭐 이거 양자 거기 나오는 파동 이론 있잖아요. 흔들리면서 파도처럼 흔들리면서 우상향을 하는데 그 변곡점마다 나타나는 게 뭐냐면 실적의 위치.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이거 아이온큐 그 저기 영상 찍을 때 이런 얘기 안 한다니까. 왜냐? 아픈 손가락인데 그러니까 아이온큐, 니콜라, 나녹스 세 개가 이제 사실 어떤 삼형제인데 삼형제가 살았어요. 근데 나녹스는 사실상 이게 조회수도 없고 거기는 그냥 이제 저기야 지금 뭐지? 지금 잠행이야, 잠행. 아예 사람들이 별로 없고 뭐 그 걔네는 그들만의 길을 걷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잘 안 하고 아이온큐는 지금 조금 그래도 아이온큐 같은 경우는 조금 여유가 있다 보니까 저 뭐 이런 잔소리라든지 뭐 또 약간 땡강 땡강 피는 거라든지 아니면 악플 좀 조심해 주세요. 뭐 이런 거기는 아이온큐 같은 경우 악플이 좀 달려요. 왜냐하면 이게 또 그 호재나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시는 유튜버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마지막에는 별로 안 좋아요. 이거 같은 뭐 좋을 수도 있지만 그거는 본인들 생각이에요. 희망회로 돌리지 마세요. 이러면서 조금 안 좋은 식으로 이렇게 뉘앙스를 흘리거든요. 그러다 보면 이제 조금 안 좋은 댓글이 좀 나와. 근데 니콜라 같은 경우는 뭐냐면 완전히 지금도 사실 0. 몇 달러면은 이거 지금 뭐 상장 폐지 사유도 되고 뭐 지금 작년 같은 경우에 안 좋은 악재들도 많았잖아요. 뭐 전환사채, 유상증자, 뭐 밀턴도 뭐 4년형 뭐 확정받고 뭐 지금 뭐가 몇 대가 리콜이 되고 어떻게 됐는지 뭐 내용을 지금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별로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좀 내가 아는 걸 또 설명을 해주고 싶은 거야. 막 이제 막 그냥 좀 잘했으면 하는 거지. 좀 공부 못하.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제 반에서 좀 떠들고 공부 안 하고 좀 말썽 피우는 학생이 한 명 있어요. 근데 부모님이 오신 거야. 주주가 부모님이야. 말썽 부리는 학생이 니콜라지. 그러니까 안 좋은 말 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좋은 말을 해야 되는데 뭐 할 말이 없어. 할 말이 없네. 해줄 말이 그 요즘 뭐 유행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주식 유튜버 같은 경우는 이 학고방은 뭐냐면 작은 그런 채널을 학고방이라고 제가 이제 맨날 부르잖아요.
월 10만 원도 못 벌어. 근데 좋은 말을 해도 12만 원도 안 돼. 이게 별로 차이가 없어. 그러니까 그냥 좋은 말 하나 안 좋은 말 하나 똑같아요. 근데 이렇게 좋은 말을 하든 안 좋은 말 하든 이런 말 자체를 안 해. 왜냐하면은 그거 그러니까는 뭐 니콜라다 뭐 아이온큐다 이러면 그거에 대한 설명을 하기 때문에 어떤 이런 곁다리 같은 이런 그 외부적인 제3자의 입장에서 보는 이런 말을 하는 건 웃긴 얘기지. 뭐 그걸 왜 해? 이러는데 저는 이제는 악에 바친 거야. 6개월 동안 해봤는데 아무것도 지금 수익이 난 거, 어제도 영상 3개 만들려고 생쇼했는데 뭐 꽝인데 뭐. 그래서 하여튼 그 댓글도 잘 안 달리고 하여튼 직장인분들이라든가 굉장히 바빠요 지금. 나도 지금 바쁘다 나도. 그래서 하여튼 1달러에 여기 지붕이 좀 있다. 요거는 조금 알고, 그러니까 요 위불이 저는 그냥 그거 그냥 계속 쓰려고요. 그래서 지금 3개월 전에 한 사람이 지금 반토막 난 거예요. 이 지금 3개월 전에 한 사람은 10%씩 다 수익이 났는데 5년 동안 한 사람들은 뭐 100% 이상 수익이 났는데 여기는 뭐야 지금 1억이 지금 1,000만 원이 된 거야. 그러니까 뚜껑이 열리지 않겠어요? 그래서 하여튼 주가의 흐름은 이런 식으로 좀 하방으로 흐르고 있고, 요걸 정확하게 이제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게 수입하고 지출이라고 보면은 한 2026년 이후에가 조금 수익이 증가하지 않을까 이런 내용이 있어. 요 사이트도 한번 들어가 보세요. 이제 어떤 자산 중에 이 부채 비율 해가지고 그렇게 또 아주 부채가 많은 것 같지는 않고 이 연봉이 그래도 좀 많이 300만, 1000만, 억, 10억, 한 30, 그냥 40억이면 그렇게 큰 건 아닌데 스타트업 치고는 그래도 조금 좀 받는 상황이고, 좋은 거는 진짜 여기서 제가 이제 호재를 하나 발견했어. 노르웨이하고 이 교사가 들어와 있어요. 니콜라에 들어와 있어. 다른 제가 그 닌텐도나 다른 데서 봤던 그게 패턴이 있다는 것 자체는 조금 호재인 것 같아가지고 요걸 한번 말씀드리고 싶었고, 그 다음에 이제 직원 수는 1,500명인데 뭐 그래도 스타트업 치고는 생산직 직원이 꽤 많은 것 같아요. 연구개발도 있고. 이게 이제 야후 뉴스인데 요거예요. 그러니까 요걸로 하기는 또 좀 애매하더라고. 근데 이것도 저번에 제가 했었어요. 뭐 아시는지 모르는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했었어. 그리고 이것도 했었어. 매번 저는 뉴스 나오면 그냥 하나씩 해요. 그러니까 딱히 어떤 지금 몇 대를 리콜을 세팅을 하고 몇 대가 생산이 되고 납품 일정이나 아주 디테일한 것도 있겠지만은 아직 그거는 좀 정리가 안 됐고 잘 모르겠고, 유튜버는 안 하시는데 왜냐면은 좋은 소리도 못 들어. 그리고 속 편하게 그냥 단톡방에서 지금 대부분 다 희망회로 돌리고 또 엔씨소프트는 희망회로를 또 엄청 돌리고 계시더라고. 근데 아 차마 난 진짜 답답해서 그냥 나와버렸고, 그래서 하여튼 멤버십은 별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이거 진짜 그냥 블로그 정도밖에는 안 되고 그냥 사람들 잘 보지도 않아요. 그리고 하여튼 좀 니콜라방도 조금 요 희망회로가 좀 있어요. 그래서 안 좋은 말 하면 바로 강퇴해요. 근데 저처럼 또 대놓고 얘기하기는 또 그렇잖아요. 전 그걸 또 꼴을 못 보거든. 그래서 그냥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이런 악성 이런 분들은 많이 지금 떠나고 지금 조회수도 잘 안 나오고, 오늘도 아침에 단타 쳐봤는데 이게 잘 될 수가 없어요. 지금 뭐 차트도 다 찾아가지고 회사도 한번 찾아보고 했는데 별로 수익은 안 나는 상황이고, 단타를 혹시 치실 분들은 뭐 아침에 해가지고, 근데 중독이에요, 중독. 그리고 하여튼 멤버십.